네, 최재훈 선수는 참 신기합니다. TV 보다 보면 정말 많이 맞더라고요. 포수 마스크를 써도 맞고, 그냥 막아도 맞고.
그 왜 그럴까요? 그 투수가 괜히 맞추고 싶은 모양이지? 만만한가 봐. 근데 참고로 나는 잘 안 맞았어요.
아, 그래요?
나는 투수들이 안 맞췄던데.
한여름 더위에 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한화이글스, 기아를 sweep하며 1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후반기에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안녕하세요. 뉴스엔톡 베이스볼 톡톡 시작합니다. 오늘도 빙그레 이글스의 4번 타자이자 한화이글스 코치를 지낸 강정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 초 전반기 마지막 기아와의 3연전 정말 대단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사실은 굉장히 나는 어려운 게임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1, 2, 3선발이 다 빠져있는 상태고 상대는 내일이 던지고 있어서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게임차도 4게임 차였어요.
네.
세 번을 다 지잖아?
네.
그럼 한 게임 차야, 기아랑. 그 상황에서 폰세를 뺐어요.
네.
휴가를 줬어요. 휴식을. 근데 그 시합을, 그 세 게임을 스윕을 했어요. 이건 정말, 그래서 기아랑 게임차가 7게임 차가 됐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엄청나게 잘한 거예요. 엄청나게.
네, 이번 3연전은 정말 경기 하나하나마다 대단했습니다. 마지막 3차전 9회 말에 역전승을 했는데요. 그때 리베라토의 밀어내기 볼넷과 문현빈 선수의 역전 적시타까지 정말 대단했죠?
그러니까 점수 낼 상황도 별로 없었어요. 점수를 낼 수 있는 상황이 8회 말 9회인데 그걸 점수를 냈어요. 그리고 뭐 문현빈 선수가 끝내기 안타를 쳤지만은 처음에 이진영 선수나 황영묵 선수나 안타 치고 나갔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고, 또 리베라토 선수가 만루에서 동점 포볼, 그것도 타점이에요.
네.
포볼도. 그래서 올리고 마지막에 문현빈이 끝내기. 이거는 뭐 올 시즌에 전반기 뭐 최고의 기분 좋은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정말 리베라토의 선구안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그때 볼넷을 얻고 포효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상황이요, 9회 말 투아웃에 투스트라이크까지 몰린 상태에서 볼넷을 얻는다는 게 쉽지 않죠.
그거는 뭐 굉장히 잘했다고 봐야죠. 그 상황에 볼을 안 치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정확한 볼 스트라이크 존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가 안 들어오면 이 친구는 스윙을 안 한다 라는 자기 스윙의 위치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문현빈 선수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 팬이 썼던 문현빈, 그는 누구인가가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입단 3년 차거든요. 이렇게 잘할 수 있나요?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진짜 엄청나게 잘하는 거고, 정말 이렇게 가면은 정말 한국 야구 기록을 바꿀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힘도 좋고 또 노력도 열심히 한대요.
네.
열심히 하는 친구고 근성도 있고 하니까 앞으로 계속 발전할 것 같아요.
네, 앞으로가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감독님이 황준서가 KBO 최고 투수인 제임스 네일을 잘 상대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충분히 잘 던져줬습니다.
충분히 잘 던졌어요. 근데 나는 황준서 선수가 그것보다 더 잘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볼이 아직 조금 이래 힘도 좀 더 붙고 살도 좀 찌고 아직 공을 던지고 나서 막 이렇게 흔들흔들하고 하는 게 아직 중심이 아직 안 잡히는 면도 좀 있고 한데 그런 것만 좀 체력적으로 조금 더 받침이 되면은 황준서 선수는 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1, 2차전은 타선이 빛을 발했습니다. 빅이닝 만들기가 이렇게 쉬웠나 싶을 정도였는데요. 타선도 연일 폭발했고 특히 채은성 선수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김태연 선수의 1루 수비보다는 확실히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타선에서도 고비마다 탁탁 적시타를 날려줬습니다. 이번 타선과 채은성 선수에 대한 총평을 해주신다면요?
아니, 채은성 선수는 뭐 자기 몫을 우리 그 FA 선수들 중에 <laughs> 가장 자기 몫을 잘 하고 있는 선수가 아닌가 싶어요.
네.
뭐 조금 주장도 맡고 있고 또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래 선수들 이끌고 나가고 있고 항상 좀 힘들고 좀 팀이 좀 어려울 때마다 쳐줬잖아요. 또 쳐주고 있고 뭐 앞으로도 채은성 선수는 계속 이 페이스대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시즌 시작하자마자 채은성 선수는 1할 때의 타율을 보이면서 조금 걱정이 많았는데요. 어느새 2할 9푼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는 한화의 보물이 됐어요.
그러니까 뭐 아니 시즌 초에 우리도 여기 시즌 초부터 했지만 시즌 초에 한화가 뭐 전체적으로 뭐 다 뭐 일할도 안 되고 다 그랬잖아요.
네, 그랬죠.
아, 꼴찌로 출발했잖아요. 꼴찌로 출발했는데 이렇게 시즌이 오니까 어느덧 3할 가까운 타율을 올리고 자기 몫을 하고, 그래서 시즌 초에 왜 이렇게 안 좋았는가는 한화 저기 프런트나 코칭 스태프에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시즌 초에 너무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좋았는지에 대해서는 내년에는 너무 그렇게 안 좋게 시즌을 안 들어오게끔 연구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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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들 심장 쫄리니까요.
<laughs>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게요. 이 선수 참 신기합니다. 2차전 3런 홈런을 날려서 쐐기를 박은 최재훈 선수. 타율은 3할을 넘고 출루율은 4할이 넘습니다. OPS는 거의 1에 가까운데요. 포수가 이렇게 잘해도 되는 건가요?
근데 포수는 이 최재훈 선수는 정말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사실 날씨도 굉장히 덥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이거 옷 다 입고 이거 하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거기다가 타율도 3할 1푼이에요. 3할 1푼에 출루율이 4할 3푼 7리예요.
네.
그러니까 타율보다 1할 푼이 넘어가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성적은 1번 타자 기록이에요. 아주 잘하는 1번 타자. 아주 잘하는 1번 타자의 기록이 이렇게 나오면은 최고예요.
네. 거의 뭐 출루 머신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8번을 치는 포수가 이 기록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내가 보니까 이 규정 타석은 아직 못 들어갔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번 기아 게임에는 좀 많이 뛰더라고요. 그래서 규정 타석에 들어가려고 그러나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뭐 최재훈 선수의 활약은 아주 대단해요. 아니, 타격도 대단하고, 또 반대로 이야기하면 투수들이 잘 던지잖아요.
네.
잘 던지면 투수 공이에요. 아, 투수가 잘 던졌으니까 오늘 시합을 이긴 거야. 하지만은 반대로 시합을 지잖아요.
네.
투수가 많이 맞아서 지잖아요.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포수 잘못이라 그래요. 사람들이. 되게 그래요, 그게.
네.
그러니까 잘하면은 투수 탓, 못하면은 포수 탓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이 직업이에요. 포수 이 직업 자체가.
네.
근데 출루도 잘해주고 안타도 잘 치고 포수도 또 열심히 잘해주고 있으니까, 원래 이 전반기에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는 데는 최재훈 선수의 공이 아주 나는 크다고 봐요.
<laughs> 저는 그 부진한 엄상백 선수를 위로하면서 영상 편지를 쓴 게 있는데요. 그걸 보면서 이 선수의 인성도 참 좋다라고 느꼈습니다.
근데 야구를 잘하는 선수는 인생이 좋아요. 인생이 안 좋은 선수는 내가 보기에는 야구를 잘 할 수가 없어요.
네.
인생이 안 좋으면. 일단 긍정적이지 않으니까 일단 잘하기가 나는 힘들다고 봐요.
네. 네, 최재훈 선수는 참 신기합니다. TV 보다 보면 정말 많이 맞더라고요. 포수 마스크를 써도 맞고, 그냥 나가도 맞고, 왜 이런 걸까요?
그 왜 그럴까요? 그 투수가 괜히 맞추고 싶은 모양이지? 만만한가 봐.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유독 또 그렇게 잘 맞는 선수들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시합을 해보면은 잘 맞아, 저 친구는. 이상하게 잘 맞아.
근데 참고로 나는 잘 안 맞았어요.
아, 그래요?
나는 투수들이 안 맞추던데. 잘 못 쳐서 그런가 잘 맞추지를 않더라고.
후환이 두려웠던 건 아닐까요?
아니 몰라. 하여튼 나는 크게 이렇게 맞은 기억이 별로 없어요.
지난주는 정말 즐거운 한 주였는데요. 그래도 짚을 건 짚어야겠죠. 기아 3차전에 유로결 선수 3루 견제사를 당했잖아요. 코치와 얘기하다가 어이없게 아웃을 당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그거는 와, 나는 이런 경우를 뭐 이렇게 본 적이 없으니까. 본 적도 없고 내가 지도자 생활하면서도 그런 적도 없고 하여튼 이런 경우는 나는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유리결 선수가 이렇게 타임인 줄 알고 착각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밖에 그 선수를 좋게 이야기해서 그거밖에 나는 이해가 안 돼요.
네. 네.
그러니까 타임 상황이면은 그럴 수 있잖아요. 타임이니까. 타임이 걸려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하지. 근데 그 상황은 타임 걸릴 상황도 아니야.
네.
베이스 온볼로 주자가 1루 나가고 자기가 2루에서 3루 오고 근데 거기서 발이 떨어져 있어.
네.
이거는 집을 원래 집 나가면은 이렇게 고생해요. 그래 집은 항상 이렇게 집을 잘 지켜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유리결 선수 어떻게 나는 해줄 말이 없네. 그거는. 그거는 뭐 좀 상상하기가 좀 힘든 플레이였어요.
리베라토와 플로리얼, 드디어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리베라토는 15경기 타율이 3할 8푼 7리, 그리고 홈런을 2개 쳤습니다. 아직 스몰 샘플이긴 하지만 그래도 대단한 능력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샘플이 뭐 크지는 않으니까. 근데 지금까지 본 것 중에 뭐 리베라토 선수가 와서 팀 타자들한테도 나는 이렇게 뭐 이렇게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타자들이 좀 좋아졌어요.
네.
리베라토 선수가 와서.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지금 뭐 플로리얼 선수하고 지금 아직 결정 안 됐잖아요.
네.
어떻게 내가 보니까 뭐 결정하지 않았나 싶기는 한데 아직 발표만 남은 것 같은데 아직 그거는 누구라고 아직 결정이 안 됐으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네, 또 리베라토 선수를 보면서 굴러들어온 복덩이라는 얘기도 <laughs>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 이 선수가 온 뒤에 팀 성적이 갑자기 급등을 했습니다. 합류 후에 15경기 팀 타율이 2할 8푼 1리, 득점은 2위로 10승 4패 1무 최고 성적을 내면서 1위 굳히기에 들어갔거든요. 물론 이 선수 한 명만의 영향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요?
영향 <laughs> 일단 와서 잘해주니까 이 선수들은 타격이 좋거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는 것도 또 배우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타격이 안 좋을 때 상대편의 선수가 누가 잘 치면은 그 선수를 볼 수도 있어요. 아, 타이밍 맞추는 것도 치는 거나 이런 거 볼 수도 있으니까. 그런 좋은 점을 봐서 그랬나. 하여튼 와서 좋은 성적을 냈으니까 긍정적으로 보고 싶어요. 네.
네, 플로리얼 어떡합니까? 올 시즌 65경기 타율이 2할 7푼 1리, 그리고 8홈런에 29타점 13도루입니다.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리베라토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보니까 타율이나 뭐 홈런도 그렇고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도 않고 이 친구가 스피드가 있잖아요. 스피드도 있고 한데 내가 보니까 리베라토 선수는 그 정도 스피드나 파워는 플로리얼보다 좀 떨어지는데 컨택 능력이 플로리얼보다 나는 좀 좋다고 이렇게 사람들이 보고 일단 잘 맞춰 주니까 나쁜 볼 치지 않고 하고 하니까 그게 좀 더 높이 보이는데 반대로 보면 플로리얼 선수는 스피드, 도루 능력이 되잖아요.
네. 네.
도루 능력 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야, 이거 뭐 하여튼 우리는 누구를 선택하더라도 코칭 스태프나 프론트에서 정해진 거면은 그냥 그대로 믿고 올 시즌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팬들 입장에서는 이제 리베라토를 선택할 경우 규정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 팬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내가 보니까 뭐 18일까지 뭐 결정을 하고 25일 날
네.
통보하고 결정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25일 날. 그러니까 25일이니까 지금 뭐 리베라토 선수도 몇 개만 안 남았죠. 하여튼 다음 주에, 이번 주에 이제 돌아오는 KT전까지 하든가 뭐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든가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가 하여튼 끝까지 뭐 지켜볼 것 같아요.
네. 네. 한화의 현재 가장 큰 고민은 200억 FA의 부진인 것 같습니다. 구단도 고민하겠지만 팬들도 지금 난리거든요. 엄상백은 4년 최대 78억 원을 비롯해서 안치홍은 모두 최대 70억 원이고요. 심우준도 50억입니다. 심우준은 그나마 수비에서 활약을 하고 있지만 나머지 선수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투자 실패 아닌가요?
투자 실패?
네.
그렇죠. 뭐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투자 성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김경문 감독도 엄상백 선수는 원래 선발을 현재 15번 나왔어요. 15번 나왔는데 기회를 그만큼 준 거예요.
네.
지금 FA 선수 데리고 와서 기회를 줘야지 또 안 줄 수도 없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성적이 퀄리티 스타트도 안 되잖아.
네. 네.
6회도 못 던져. 일단 지는 거는 고사하고. 그러니까 6회를 소화할 수도 없는 입장이고 하니까 감독 입장에서는 야, 이건 뭐 되게 힘든 거죠. 내가 보니까 이거는 뭐 계속 이렇게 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지금 없으니까 감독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고, 안치홍 선수도 4+2라고 내가 들었는데 원래가 2년째래.
네. 네.
2년째인데 이렇게 야구해갖고는 그렇고, 심우준 선수도 뭐 수비에 기대치는 있는데 이제 타격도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그러니까 심우준 선수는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고, 안치홍 선수나 엄상백 선수가 조금 뭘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화이글스 이번 주는 목요일부터 KT와 4연전을 펼칩니다. 상대 전적 5승 3패로 앞서가고 있기는 합니다만 어떻게 전망하시는지요?
그러니까 이제 게임 수도 많이 남지 않았어요. 지금 게임 수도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선수들 지금까지 고생 잘했고, 또 선수들이 원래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또 KT전도 잘 준비해서 하면은 뭐 몇 승이라고 말하기보다 충분히 잘할 것 같아요.
네.
지금 KT전부터는 우리 선발진들이 또 1, 2, 3번 들어오고 하니까 뭐 아주 좋은 성적을 낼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
네. 후반기도 한화이글스와 함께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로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한화이글스 파이팅!
화이팅!
베이스볼 톡톡 파이팅!
화이팅!
강정길 감독님도 파이팅!
<laughs> 화이팅!
안녕!
고마워요.
<laughs>